안녕하세요. 더맑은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로 우리 병원에서 사용하는 응급 혈액검사 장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기계입니다. 모양이 아주 작고 예쁜데요. 삼성 랩지오 피티 십이라는 국내에서 개발한 기계이고요. 이 기계는 상당히 작아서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양손으로 살짝 들을 수 있을 정도로 가볍고 작지만 그 비용은, 가격은 거의 요새 셰프의 컬렉션 뭐 이런 큰 냉장고들 있잖아요. 멋있는 거. 그거와 가격이 거의 맞먹을 정도로 꽤 고가입니다. 그만큼 성능이 좋아요. 그래서 환자가 오셔서 아침에 공복만 하고 오셨다면 피를 뽑고 십 분 이내에 이 기계가 혈당, 간 기능, 콜레스테롤, 신장 기능을 십 분 이내에 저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환자는 그 다음날 다시 오실 필요가 없고 그 자리에서 확인해서 거기에 맞는 처방을 받아갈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한 기계이죠. 네, 앉아서 이 기계는 봤고요. 저희가 이제 이 기계를 가지고 실제로 채혈을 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채혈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따끔합니다. 주먹에 힘 펴시고요. 이거는 지금 보틀 안에는 시약이 묻어있기 때문에 이게 적절히 혈액이 굳지 않고 그 검사에 맞는 시약에 이제 섞여 들어가서 검사에 필요한 측정값을 내기 위해서 네, 지금 롤러에 믹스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도구는 검사를 할 때 이제 기계에 들어갈 검사 키트고요. pipette이라고 하는 건데 검사를 할 때 정확히 보틀에서 칠십 마이크로를 뽑아서 이 키트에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기구입니다.
주의사항은 검사 키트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해야 돼서 최대한 손이 닿지 않게 진행해야 됩니다. 환자 정보를 입력해서 성별을 확인하고 확인 누르면 도어를 열 수 있습니다. 혈액을 넣은 키트를 삽입합니다. 기계 안에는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유의합니다. 검사 시간은 한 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네, 십 분 남짓의 시간이 지나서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어느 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희 스태프 결과인데요. 여기 보시면 혈당이 백이로 정상 범위에 있고요. 간 기능이 알코올성 지방간을 알려주는 지지티가 십일로 정상이고요. 간 기능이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모두 정상으로 이분이 아주 간이 건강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신장 기능으로 우리가 대별하는 크레아틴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일 점 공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중성 지방, 그다음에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까지 네 가지가 나오는데 그 밸런스가 아주 좋은 정상의 아주 건강한 청년이군요. 이런 결과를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이 혈액이 아주 거대한 기계에다 집어넣어서 그 다음날 정도 보통 결과를 받아보는 게 보통이었어요. 근데 이 기계가 저희가 한 십 분 안에 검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채용 신체 검사라든지 외국에 보내는 서류에 붙여야 되는 신체 검사라든지 하는 거를 하는 아주 급하게 해야 되는 분들, 또는 지방에서 오시거나 해서 결과를 보고 약을 바꿔야지 되는데 다음에 다시 오기가 참 어려운 분들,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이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더군다나 저희 병원에서는 요것뿐만 아니라 당화혈색소 검사, 그 다음에 소변 검사, 그리고 혈당 검사, 엑스레이가 다 십 분 안에 결과가 나오는 시스템을 갖춰, 갖추고 있기 때문에 검사를 빨리 확인하셔야 될 분들이 오셔서 검사하기에는 아주 편리합니다.